안녕하세요. AI 혁신이 새로운 차원으로 확장됩니다. OpenAI가 하드웨어 시장에서 본격 진출한다고 발표했는데요. 스마트글래스, AI 기반 스마트워치, 증강현실 및 가상현실 헤드셋까지 과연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그리고 이 흐름에서 개인 투자자들은 어떻게 기회를 찾을 수 있을까요? OpenAI의 하드웨어 시장 진출, 무슨 의미일까요? OpenAI는 그동안 챗GPT와 같은 강력한 AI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며 인공지능 혁신을 선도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하드웨어 분야로도 진출한다고 하는데요. 스마트글래스, 스마트워치, AI 기반 웨어러블 기기들이 우리 일상 속에서 필수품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 변화는 단순한 제품 출시 이상의 의미를 가지는데요. AI 반도체, 음성 인식 기술, 고해상도 디스플레이 제조업체 등 관련 산업에도 엄청난 파장 효과가 생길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개인 투자자들은 OpenAI의 하드웨어 진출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AI 하드웨어 시장과 관련된 유망 종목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해외 주식시장에서 주목해야 할 기업들입니다. 엔비디아는 AI와 데이터 센터 분야의 선두주자이며 OpenAI와 협력해 고성능 GPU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AI 기반 스마트 기기의 핵심 반도체 공급사로서 더욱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구매 타이밍은 AI 시장 성장에 따른 조정 구간을 활용한 분할 매수 전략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애플입니다. 애플은 AI 기술과 AR, VR 기기 개발에 적극적입니다. OpenAI의 신제품이 애플의 생태계와 경쟁할지 협력할지에 따라 새로운 투자 기회가 열릴 수 있습니다. 구매 타이밍은 애플의 신제품 발표 전후의 투자 기회를 확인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루멘텀 홀딩스입니다. 루멘텀은 AR, VR 기기에 사용되는 광학 부품을 제조하는 기업입니다. OpenAI의 하드웨어 출시가 본격화되면 관련 부품 수요도 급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구매 타이밍은 OpenAI의 하드웨어 제품 개발 소식이 구체화되기 전에 초기에 투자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내에서도 OpenAI의 하드웨어 진출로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은 기업들이 있습니다. LG이노텍입니다. LG이노텍은 AI device에 필요한 카메라 모듈과 반도체 패키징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구매 타이밍은 AI 하드웨어 관련 기업 발표나 외신 보도에 따른 초기 투자를 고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는 AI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기술에서 세계적인 선두주자입니다. OpenAI의 하드웨어가 삼성의 기술과 협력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구매 타이밍은 국내외 반도체 시장 조정을 활용한 분할 매수를 추천합니다. 다음은 펄어비스입니다. 펄어비스는 AR, VR 기반 게임 콘텐츠 개발을 선도하는 기업입니다. AI와 결합된 새로운 콘텐츠 시장이 열린다면 큰 기회가 될 것입니다. 구매 타이밍은 AR, VR 콘텐츠 수요가 증가하는 시점에서 초기 투자를 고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OpenAI의 하드웨어 시장 진출은 단순한 뉴스가 아닙니다. AI 생태계가 소비자 제품으로 확장되면서 반도체, 디스플레이, AR, VR 시장까지 광범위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 흐름 속에서 투자자들은 AI 하드웨어 관련 기술과 제품이 등장하는 초기 단계에서 투자 기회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 포인트는 AI와 하드웨어 관련 ETF, 개별 주식을 분석하는 것과 OpenAI 하드웨어 출시 일정 및 협력 기업을 주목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분할 매수 전략과 장기적 투자 관점을 유지하면 좋겠습니다. AI와 하드웨어 시장의 변화를 함께 지켜보면서 올바른 투자 전략을 세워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